악질 재앙과 독종 재앙에 대한 어, 말씀입니다. 다섯째와 여섯째 이제 재앙이에요. 열 가지 재앙에 이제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후부터는 단지 불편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직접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재앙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여전히 닫혀 있지요. 일 절에서 삼 절까지를 보면 바로가 이스라엘을 옥죄는 손을 더욱 강하게 움직이자 하나님도 이제 손가락이 아닌 손으로 더욱 강하게 애굽을 치신다, 그렇게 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가축병, 가축들을 전염병으로 몰살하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의 힘으로 회복할 수 없는 죽음을 가져오는 재앙을 처음으로 이제 내리신 거죠. 동시에 애굽 전역에 어, 전역을 뒤져서 특별한 무늬를 가진 소를 선정하여 신성시하는 그 아피스 우상 숭배의 불합리성과 허망함을 폭로한 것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어, 뭐 가축, 말과 나귀, 낙타, 소나 양 하는 그런 어, 것을 죽여버리기 때문에 그 신성시하면 그들이 살아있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허망함을 어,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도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골몰하는 그런 허탄한 것들에 똑같이 줄 서고 줄 대느라 분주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 앞에서 어, 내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육신 가운데에서 어, 내가 쏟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내 자신을 늘 살펴봐야 됩니다. 사 절에서 육 절까지를 보면 애굽의 가축, 애굽 가축의 그 내린 재앙이 고센 땅에 있는 이스라엘 가축에는 임하지 않게 구별하시겠다 이야기를 하지요. 애굽 사람은 이스라엘을 노예로 구별해서 무시하고 학대했지만은 하나님은 특별한 자기 백성을 어, 그 구별하여 품어주셨습니다. 또한 출애굽의 궁극적인 목적은 예배이기 때문에 제물로 쓰일 가축을 이스라엘에게 남겨 예배하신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어, 가축을 잡을 수 있는 것은 남겨두어서 어, 그렇게 하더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아가고 할 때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어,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어, 드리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세상, 세상에서 어, 그것을 가져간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하지 않으면 어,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에 십일조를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다 하나님의 것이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것을 바치고 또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분명히 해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자기 백성을 구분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그 하나님을 꼭 만나야 되는데 내가 어떻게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어떻게 믿어야 되겠느냐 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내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이 가능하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 누가 뭐라고 해도 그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이 일어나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말씀과 예배, 기도, 새벽 기도 하는 어떤 그런 것으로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그렇게 드릴 것입니다. 실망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고 온전히 내 자신을 드릴 때 나의 믿음이 점검이 되고 또 그 믿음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팔 절에서 이제 십일 절까지를 보면 히브리 노예들이 벽돌을 구울 때 사용했던 화덕의 제 두 움큼으로 애굽의 짐승과 사람에게 여섯째 재앙인 악성 종기를 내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적을 모방하던 요술사들도 이제 거동조차 하지 못하고 병이 들지요. 이제 바로가 믿고 의지할 눈에 보이는 수단이 바닥이 난 것입니다. 밑바닥이 드러나야 하나님만을 믿을 수 있고 설 수 없을 만큼 무너져야 회개의 무릎도 꿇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참 신기하게도 그래서 여러분 저도 늘 그런 생각을 해요. 몸이 아프거나 또 힘들거나 또 물질적으로 어려움이 있거나 그렇게 할 때는 하나님 앞에 내가 그것을 가지고 반대적으로 늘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그저 어 뭐 나쁘게 자꾸 해석하고 어 내가 벌 받았다 벌 받았다 이렇게 어 해석을 하면서 겁을 내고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살 필요는 없지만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절대로 우리가 그렇게 해석해서는 안 돼요.
내가 다른 사람을 볼 때는, 여러분 이 원칙을 안 지키면 큰일 납니다. 다른 사람을 볼 때, 야, 저 사람은 저래서 그런가 봐. 그러고 막 이렇게 해석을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것은 백 퍼센트 잘못된 해석이에요. 백 퍼센트 잘못. 그러나 내 자신이 나를 볼 때는 하나님 앞에서 그런 겸손함이 있는 것이 백 퍼센트 좋습니다. 백 퍼센트 좋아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어, 그 하나님 앞에 내가 물질의 문제가 있으면 내가 물질을 좀 하나님께 아낀 것이 있는가? 예? 내 자신이 이 문제가 이렇게 있을 때는 이걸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지 못하고 내가 너무 내 자신에게 그렇게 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 주님 앞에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좋아요. 건강이 어렵거나 그렇게 할 때 내가 건강할 때 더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한 것은 없는가? 그냥, 그냥 하나님 앞에 그런 겸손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내가 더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하고 정말로 그렇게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반드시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겸손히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겠죠. 자, 칠 절에 보면 바로는 어, 이제 에, 이 일이 자연재해가 아닌 이스라엘과 애굽을 구별하는 표징임을 이제 확인합니다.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우리가 늘 <clears throat> 이 일에 대해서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어, 어떨 때에는 분명히 알 때가 있어요. 하, 내가 이런 걸 고집 피우고 이렇게 잘못해서 내가 하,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구나 하고, 뭐 다른 사람은 뭐라 해도 자기 자신은 자기에게 이렇게 어, 하는 게 있잖아요. 어려움이 있고 그런 어떤 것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납작 엎드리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주님 앞에 그렇게 하면 하나님 앞에 그게 가장 좋은 것인 줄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리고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하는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없고 더 큰 축복이 없어요.
예? 그냥 그것보다 더 큰 정말 겸손이 없고 그런 거예요. 이 바로는 알지만은 아, 이 세상의 어떤 표정, 표식과 세상의 어떤 것은 뭔가 하면 그저 그렇게 되면 어, 강팍해져요. 사람이 막 강팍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고집을 부려요. 완고하고 어, 교만한 게 그게 굉장히 큰 죄잖아요. 어, 불순종의 죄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그 불순종하는 것 가운데 완고하고 어, 고집이 세고 교만하다 하는 그런 것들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얼마나 나타납니까? 그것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면서 그렇게 할 때 내가 애굽에 있었던 것이 좋았는데 이게 사람을 똥고생시킨다 이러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바로가 여호와를 인정할 만큼 충분한 증거를 얻고 그 실체를 깨달았지만은 끝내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완고함에 대해서 탓할 수 있는 어, 대상이 그 오직 자기뿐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완고함이 나에게도 그 완고함이 적용되지 않도록 주님 앞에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늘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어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했지요. 옛날에 이렇게 그 예정이가 이렇게 한국에 왔을 때 성민이하고 이제 서로 뭐 형제간에 또 기분 나쁜 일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 뭐 이야기하고 그러다가 좀 어, 기분이 나빴는가 본데, 저녁에 이제 내가 기도한다고 여기 이렇게 앉아 있는데 어, 예정이가 이렇게 오더니 막 울면서 기도를 하더라고. 그래, 그래 내가 들어봤잖아요. <laughs> 소리를. 우리 또 딸이 울면서 기도하니까 더 신경이 쓰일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래 이렇게 들어봤어요. 예. 찬송가는 이제 기도하면서 어, 좀 그냥 하기 그러니까 자기 그 핸드폰으로 찬송가를 틀어놓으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거기에 찬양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이러는 찬양 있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음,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뭐 이러면서 이걸 노래를 이렇게 틀면서 하나님 막 울면서 기도를 하면서 이제 자기가 잘못했다고 하나님 제가 더 기도하지 못해서 그렇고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그러면서 막 회개하는데 내가 이렇게 보니까 어, 분명히 예정이가 뭐 그렇게 잘못했을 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 잘못했으면 성민이가 잘못했고 똥꼬집을 부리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 성민이가 나쁘지. 그런데 하, 자기 잘못이라 이러면 기도를 하더라고. 야, 제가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느냐. 이게 실제 리얼이에요. 정말 제 마음속에 야, 너는 뭘 해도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자세면 된다. 그 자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내 자신을 낮추면 하나님은 뭘 해도 들어주겠다. 어, 나도 이렇게 얼마나 짠하고 마음이 그러면서 어, 그런 어떤 마음이 들면서 어, 진짜 도와주고 싶고 한마디 해주고 싶고 그렇게 한데 하나님은 오죽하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정말 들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잘하고 잘못하고는 그건 그냥 하나님이 판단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판단하는 것이나 내 자신이 마음의 자세를 낮추고 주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교만합니다 하고 주님 앞에 겸손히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반드시 건져주시고 오히려 그 사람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십이 절에 여섯째 재앙부터는 여호와께서 바로를 완악하게 또 하십니다. 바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도록 그냥 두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더 큰 심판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실 때 듣지 않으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또 다른 방법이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냥 완고하게 놔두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 이렇게 우리에게 어떤 사인이 있을 때 빨리 회개하는 게 좋아요. 그런데 그걸 아니라고 부정하면서 어? 어, 뭐, 어? 그 핑계하고 막 그렇게 하면서 그냥 이야기를 하면 사람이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어디 다른 사람들이 자꾸 혼이 나고 막 그렇게 하다가 보면 자꾸 변명을 해요. 변명을 하고 자기 방어를 하고. 이 사람이라는 거는요, 참 신기한 게 어, 이 뭐 자기 생각은 그게 맞거든요. 자기는 뭐 꼭, 꼭 고의로 한 것도 아니고 억지로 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이고 잘못했으면 실수했습니다. 그러면 되는 거를 그걸 가지고 막 자꾸 이렇게 변명하고 막 이렇게 그렇게 하는 어, 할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예. 그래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 별로 좋지 않더라고. 내가 볼 때 그저 하나님 앞에 어, 실수한 게 있으면 내가 의도를 의도치 않고 다른 사람의 실수가 되고 어떻게 그렇게 하더라도 결국은 뭐 어, 책임을 져야 하는 입장이 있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책임을 져야 하는 입장이 있고 상황이 그렇고 뭐 그렇잖아요. 저도 이렇게 보면 살다가 이렇게 보면 음? 어, 그 저번에 제가 그 교통사고도 이야기했잖아요. 살짝 이렇게 밀려가지고 요즘도 내가 이래 보면 한 번씩 이렇게 밀릴 때가 있어요. 비, 비로 안 해놓으니까 그냥 이렇게 드라이브 돼 있고 브레이크를 잡아야 안 나가는데 잠깐 멈추고 차량 운행하고 할 때 그걸 자꾸 꽉 안 잡고 살짝 잡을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밀려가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어 그래가지고 앞에 박아가지고 어 어떻게 범퍼 갈면서 이백육십만 원 뜯어가고, 어? 그거 뭐 뒷목을 잡고 나와가지고 육십만 원을 어? 그 보험에서 찾아가고 얼마나 열이 받는지. 야 진짜 나쁜 어? 엑스도 뭐 이런 게 다 있나 이렇게 할 정도로 속이 상한데 <laughs> 그걸 뭐 그건 그 사람의 문제잖아요. 사실은 그 사람의 문제고 어, 결국은 내가 살짝이라도 안 부딪히는 건 내가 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결국은 뭐 내 책임이에요. 결국은 이야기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그걸 자꾸 다른 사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면 그건 나만 손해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말씀을 듣지 못하고 거기에 대해서 하지 못해요. 그냥 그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 자신을 이렇게 놓고 그렇게 하면 돼요. 우리 노회에서나 이렇게 사무 보고 일을 하고 그렇게 할 때도 뭐 이래 가지고 뭐 지적하고 그렇게 하면 그걸 가지고 어떤 어 분들은 그렇게 하는 사람 막 끝까지 막 자기 걸 막 정당화하려고 끝까지 막 버티고 이야기하고.
그런 사람 다 싫어해. 앞에서 막 그래 끝까지 그래 그러면 끝까지 싸우자고 가는 때도 있고 막 그래. 그러나 그럴 때 아이고 내가 몰라서 그렇습니다 하고 어 그냥 그렇게 인정하고 빨리 이렇게 예, 뭐 자, 다시 그럼 다시 수정해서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 문제는 그냥 쉽게 해결이 되거든요. 생각보다. 하나님 앞에 마찬가지예요. 자, 이런 일이 있어요. 완고하고 완고하다 보면 그것이 나중에는 나, 나도 모르게 나에게 정당화가 돼요. 여러분, 이것이 내가 설명이 잘 안 됐는가, 이게 어, 표정이 별로 이렇게 잘 된 <laughs> 설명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있더노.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다가 보면 놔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놔둬버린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해도 말을 안 듣고 안 듣고 할 때는 결국은 그것으로 완고하게 넘어가요. 그건 건질 수 없는 어, 지경이 돼버린 심판의 어, 어떤 것으로 넘어가 버려요. 심판으로 넘어가 버리면 구제의 기회가 없어요. 그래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성경에 뭐라고 합니까? 성령을 주시는데 성령을 우리가 받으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부드러운 마음을 주신다 그랬어요. 부드러운 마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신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완고하고 완악한 마음을 가지지 말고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예? 제가 예? 지금 어제 또 윤성은 장로님 대답이 없고 이상훈 장로님은 뭐 내가 이해를 해요. 늘 뭐 이렇게 뭐 지금 올 날짜가 맞고 안 맞고에 따라서 좀 다르겠다 싶어 이렇게 한데, 윤성은 장로님 지금 듣고 있죠? 오늘 한번 두고 보겠어요. 어차피 그 시간 그만큼은 예? 금화비는 나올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자, 하여튼 노회 이게 예? 장로님들 이게 또 이게 노회 총대도 이것도 기회예요, 기회고 또 그러니까 최소 좀 해야 될 거는 좀 하는 게 좋겠다 이 말입니다. 자, 어쨌든 어, 그렇게 해서 어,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면 좋은데, 예, 저도 이렇게 보면 상황이나 환경 가운데 어, 야, 저 뭐 청년들이 내 청년부를 할 때 보면 그래요. 청년부를 할 때나 이렇게 볼 때, 아유, 저는 말 안 들을, 맨날 말 안 듣고 뺀질뺀질하고 막 그러면 아예 말을 안 해요. 저는 아예 말을 안 하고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차버려요.
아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 그러면 나만 욕먹더라고. 더. <laughs> 나만 욕먹고 내 마음과는 달리 오히려 반대로 욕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냥 놔둬버리는데 그게 오히려 심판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 끊임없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그렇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이 늘 함께 계심을 알려주시고 그 함께 계셔서 나를 건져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겠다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나는 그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를 건져내는 이유는 나를 예배할 것이니라, 나를 참으로 하나님을, 어, 하나님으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고 올바로 찬양하고 예배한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고 그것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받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이렇게, 아유, 저 얼마나 마음이 대부분이 맞잖아요. 문자가 참석하겠습니다 이러면서 딱 잘했습니다. 나 참 내가 그 이야기 하려다 깜빡했네. 새벽에 그 저 저 요번에 한 정말 그 유영은 장로님 그 발인 예배 할 때 사실은 어 다들 내가 딱 저녁에 들으니까 철야 예배 때 들으니까 저녁에 입관 예배로 간 것은 내일 발인 예배를 오지 않기 위해서 내가 온 것이다 <laughs> 이러는 이야기들이 다들 있어가지고 저녁에 철야 예배 때 심어라. 그때 또 마침 말씀이 심으라더라고. 심으라. 말씀을 준비했는데 이 심어, 심어야 복을 받는다. 그래 영적으로도 자꾸 심어야 된다. 그래서 심어라 이렇게 했더니 다들 와가지고 진짜 많이 왔어요 그날. 한 서른 명만 가까이 와가지고. 예. 그날 밥값만 물론 비싼 거 잡순 분도 있지만은 밥값만 삼십몇만 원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예. 다들 그날 그 다음날 밥은 최소한 맛있는 거 내가 사준다 이래가 온 건 아니겠지요. 예? <laughs> 그래 하여튼 왔어요. 제 강화에서도 잘 하시네. 그게 마음을 부드럽게, 이게 아직까지 아이 목사님 말해라 나는 내 길을 간다 이래, 이러면 이게 말씀이 안 맥히는 거잖아요. 말씀 말씀 너 해라. 나는 어, 그래도 내가 할 일만 했으면 됐지, 어제 저녁에 갔으면 됐지, 내일까지 뭘 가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보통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기존은 기존 교회는 그래서 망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 마음이 부드럽지 못하다는 거예요.
아이, 목사님 저렇게가 이야기하는데 안 가면 내 벌 받겠다, 이런 마음이 들면 복받은 마음이에요. 그게 진짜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죠? 내 자신을 낮추면서 살아가야 되지. 강팍하게 이렇게 아이고 또 저런 소리를 하네 막 이러고 이러면 안 돼요. 오죽하면 그 소리 하겠어요. 제가 오죽하면 오죽하면 그렇게 또 아이고 저긴 필요한가 보다, 지금 이 상황에서 또 원로 장로님 또 문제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가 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느낀 거죠. 참 우리 교회는 좋은 교회다. 예? 우리 성도들은 복받을 자세가 됐다 하는 마음이 제가 들었어요. 그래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내가 어제도 이렇게 가보니까 음? 어떤 또 집사님 한 부, 어, 한 가정이 또 이렇게 와가지고 어, 현이 집에 와서 커피를 마시고 있더라고. 이분들이 뭐 여기 와서 커피 마실 사람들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딱 와가지고 또 어, 딸 어, 생일 했는데 딸 보고 막 꼬셔가지고 야, 그거 가서 커피 한 잔 마시자 막 이러면서 해가지고 또 딱 갔는데 내가 갈 줄을 몰랐겠지. 딱 내가 가가지고 눈도장을 딱 찍은 거 아니겠어요? 예? 그게 부드럽고 좋은 마음. 내가 집까지 각 집까지 택배로 내가 다 태워드렸잖아요. 마누라는 내가 안 태워주고 딱 태워줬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 영광스럽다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래. 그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 지금 당장은 어려운 것 같아도 절대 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그저 내 생각대로 지금 안 되는 것 같지만 내가 하나님의 생각대로 맞춰주고 있으면, 내가 하나님의 생각대로 따라가고 거기에 흔들리지 않으면 지금 내 생각대로 안 되는 것 같아도 그 안 되는 것 같은 생각이 오히려 더 좋은 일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